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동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하실 거는 어원피스고요. 오늘은 뭘 해볼 거냐. 자, 일단은 열매 각성을 계속하고 있었는데 오늘은 좀 해보고 싶었던 열매가 한 두 가지 정도 있어가지고 일단은 그거부터 오늘은 각성을 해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 이글이가 열매, 두 번째 마그마 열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 두 개의 열매를 각성해볼 예정이고요. 그리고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고 있는 시점에서는 어원피스가 업데이트를 했을 겁니다. 제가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시간은 어원피스가 아직 업데이트를 하지 않았어요. 그래가지고 업데이트가 되면은 또 바로 영상 찍어가지고 내일 업로드 예정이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일단은 여러분들 바로 gem 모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뭐 gem 모으는 거야 뭐 이제 껌이어가지고 일단은 삼만 오천 gem이면 이글이랑 마그마 둘 다 각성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? 어휴 잠깐만, 용용인데? 잠깐만요, 곰으로 바꿔야 되는데. 아, 바꿨나? 어떻게 된 거지? 아, 용용 열매 끼고 하면은 이거 너무 오래 걸리는데. 아, 재설정. 아, 이거 다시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얘들아. 용용 열매 끼고 들어왔어요. 이거 이건 뭐냐? 어원피스 세상에 버그가 걸려버렸나요? <laughs> 강퇴됐어. <laughs> 자, 그럼 잼모으로 다시 가봅시다. 아, 맞다 맞다 맞다. 아, 열매 바꿔야지 얘들아. 열매 열매. 아니 뭐하는 거야 동희야 자꾸 너. 곰으로 변경. 오케이, 변경 완료. 자, 다시 들어갑시다. 당신은 누구요? <laughs> 동희? 저 팬이에요. 오, 반갑습니다. 님 좀 강력함? 아니요. 사기요. 오케이, 버스 출발. 어, 안전벨트 매세요. 아, 고조 얻어야 된다고? 아, 그렇다면 또 제가 gem 얻는 거 도와드리겠습니다. 나도 어차피 열매 각성할 거라서 gem을 얻어야 돼가지고. 근데 뭐 하세요? gem 얻어요. <laughs> 포네그리프로 gem 확장할 수 있어요. 포네그리프가 없어요. <laughs> 아, 근데 사실 포네그리프가 있는데, 아, 왠지 다음 업데이트에서 어디선가는 포네그리프를 또 가져오라고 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, 사실 지금 제가 몇 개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쓰기엔 아깝다? 뭔지 알지 얘들아? 포네그리프 써도 gem 확장할 수 있는 게 천 개밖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천 개 할 바에는 안 하고 말지. 포네그리프 세 개 써봤자 삼천 gem인데 아닌가? 나중에 포네그리프 겁나 열심히 모아가지고 한번 해볼까 얘들아? <laughs> 아, 근데 그것도 재밌겠다. 근데 포네그리프가 나오려면 두 시간인가? 한 시간인가 걸려가지고 아, 좀 그렇기도 하고. gem 다 모으고 다시 한 번 더 제 부섭으로 돌아왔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여러분들 일단은 이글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열매는 <laughs> 요렇게 생겼네요. 약간 잘 보면 노란 똥처럼 <laughs> 생기지 않았나요? <laughs> 어, 진짠데? 혹시 밥 먹으면서 제 영상 보시는 분 없죠? 응, 맛있고. 자, 일단은 이글 먹어줬고요. 이글도 옛날 열매여가지고 그렇게 막 세진 않겠지 얘들아? 아니 근데 혹시 몰라, 겁나게 셀지도. 자, 일단은 Q기술 등산. 오, 이거 괜찮은데? 자, 이 기술은 화염비행, R기술은 불기둥. R기술이 은근 멋있네 얘들아. 풀기둥. 약간 렌고쿠가 연옥 쓰는 느낌도 나고요. F기술 어, 뭐야 이게? 그럼 바로 각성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. 나중에 열매 하나하나씩 다 써보고 열매 순위 해도 재밌을 것 같네요. 일단은 두 번 각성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아, 다섯 번에 각성을 하고 잼은 칠천오백 개. 오, 잼은 많이 안 들어간다 얘들아. 이 정도면은 저는 양호하다고 생각하는 편. 자, 일단은 이글 Q기술 보자면은 요렇게 불을 여러 발 날려보내면서 데미지는 삼천만입니다. 그러니까 떡떡 노각성하고 데미지가 똑같네요 여러분들. 자, 이글 이 기술. 오, 야, 뭐냐 이거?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아, 근데 이거 좀 멋있는데? 자, R 기술은 화염비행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엔카이 히바시라. 오, 멋있는데? 데미지는 삼천사백만. 자, Y 기술은 다이엔카이 엔테이. 오, 위에 이렇게 불공 같은 걸 하나 만들어가지고 던져버립니다. 옛날 열매들은 약간 요런 게 있는 것 같아. 지금 열매는 뭔가 윙 탁강이라든지 뭐 기를 모아서 때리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옛날 열매들은 좀 직발적으로 스킬이 나가는 느낌이 있네요. 자, 그 다음 먹어볼 열매는 예전부터 어떤 시청자 한 분이 계속 해달라고 했었던 열매, 바로 마그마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, 냄비? 냄비같이 생겼다. 어우, 먹어주고. 자, 일단 여러분들 마그마 Q 기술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옥사냥. 오, 야, 마그마 빤치. 자, 이 기술 판매 마그마. 아, 마그마 이동기야? <laughs> 자, R 기술 마그마 웨이브. 어, 자, 일단은 바닥을 마그마로 깔아버립니다. 자, F 기술 지옥. 오, 마그마를 공중으로 올려가지고 떨궈버리는 그 기술 같은데? 예, 각성이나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근데 생각보다 어원피스가 각성하는 게 쉬워가지고, 아, 이 점은 참 좋은 것 같아요. 진짜 제가 불피할 때는 열매 하나하나 각성하는데 정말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어요, 진짜로. 자, 이렇게 해서 마그마도 다섯 번 각성하면서 잼은 딱 칠천오백 개밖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오, 뭐야? 야, 얘들아, 마그마 각성하니까 마그마 주먹이 나오는데요? 뭐야 이거? 잠깐만 잠깐만, 변신 좀 다시 풀어볼게. 호호, 이 간지나는 거 뭐야 이거? 우와, 와, 와, 야, 이거, 이거는 좀 멋있다. 아, 솔직히 오페 각성해서 로 칼 드는 거는 그냥 칼 든 느낌인데 요거는 뭔가 특별해 보여요 여러분들. 자, 그러면은 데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Q 기술. 와, 두 번째 기술 마그마 검? 검으로 때리는 건가? 어, 뭐야 방금? 야, 뭐야 저거? 야, 손이 나와가지고 주먹으로 때려버리는데? <laughs> 자, 데미지는 이천칠백만. 자, R기술 화산 파괴. 이야, 근데 이게 마그마도 옛날 열매인가요? 그렇게 막 데미지가 세진 않거든? 그렇다는 거는 이거 마그마 브이 쓰리 나온다. 제가 볼 때는 월드보스로 한번 나올 것 같아요. 지금 너무 옛날 열매라서 뭐 리메이크를 하든 뭔가 나올 것 같긴 해. 자, 그 다음에 마그마 충전소 F기술. 이야, 뭐냐 이거는? 아니 멋있다 얘들아. 지금이야 다른 스킬들이 워낙 퀄이 좋아서 그렇지 옛날에 이 정도였으면 진짜 끝났지. 일단 마그마 펀치 자체가 뭔가 낭만이 있네. 자, 그 다음에 T기술. 기술 이름부터가 대단해요잖아. 대단해요. 근데 재미 너무 많이 남았는데 얘들아? 얘들아 뭉게뭉게도 각성이 있다고 들었는데 요것도 한번 볼까? 데미지는 당연히 약하겠지? 자, 일단은 Q기술 연기 폭발. 왜 안 맞으세요? <laughs> 오, 안 맞는데? 차라리 몬스터를 때려볼까? 일단은 거푸섬 애들이 약하니까 어, 거푸섬 애들을 좀 때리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해보면은 거프 주먹도 이제 빨리 얻어야 되는데 이 세계 가가지고 해왕 좀 찾아봐야겠다. 자, 일단은 Q기술 연기 폭발. 오, 센데요? <laughs> 야, 얘네 한 방인데? 어, 데미지 한 팔백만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자, 이 기술 회색뱀. 요, 뭐냐? 패왕색 같은 게 날라갔네. 아, 아니구나. 어, 코비가 쓴 거네요. 자, R기술 하얀색 바닥. 그냥 흰색 바닥을 깔아버렸어. 그리고 최강의 기술 F기술 화이트 아웃. 왜 갑자기 세이프 존이 된 거지? 뭐야? 화이트 아웃 쓰니까 무적이 되는데? 이거 맞아? 아니 무적 스킬이야? 뭐 딜은 없거든요? 근데 순간적으로 저를 세이프 존으로 만들어요. <laughs> 어, 약간 견문색하고는 또 다른 맛인데 얘들아? 아니 세이프 존으로 <laughs> 만들어버린다니까. 그러니까 이거 설마 나만 세이프 존이 되는 거야? 아니면은 이거를 깐 곳은 다 세이프 존이 되는 건가? 어떻게 되는 건가? 오토 돌리고 있는 사람한테 가서 화이트 아웃 쓰면은 그 사람 세이프 존 돼가지고 몬스터 못 잡는 건가? 오... 모르겠네요. 각성해봐야지. <laughs> 딱 칠천오백쯤 들어갔네요 여러분들. 자, 그럼 여러분들 각성 스킬 한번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Q는 화이트 스트라이크. 오, 뭐야 이거? 에? 아니 잡아서 냅다 던져버리는데요? <laughs> 잠깐만. 아니 괜찮은데? 잡아가지고? 아니 연기로 잡았어. 데미지는 육천백만. 아니 데미지 센데? <laughs> 뭐냐? 일단은 이글 각성, 마그마 각성, 연기 각성까지 했는데 연기 각성이 제일 좋아요. 자, 이 기술. 야, 이 기술 데미지가 일억 삼천, 오천? 일억 오천이라고요? 뭉게 데미지가? 자, R기술 은 날아다니는 거고. 자, 그러면은 F기술 스모크 붐. 와, 육천팔백만. 멋있는데? 자, Y기술 화이트 하운드. 어이, 뭐야? 아니 이게 말이 되는 것인가? 오늘 각성한 세 개 열매 중에 스모커가 제일 좋다니. 뭔가 잘못된 게 분명해. <laughs> 자, 어쨌든 여러분들 해왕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해왕이 좀 필요해가지고 여기가 원래 해왕 스폰지점이거든요. 요 근처 어딘가에 시간이 되면은 해왕이 소환이 된다. 근데 누군가 잡았어. 그러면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저거 저거 저렇게 사람이 지나다니다가 저거 핵 같은데 얘들아? 뭐 구름을 타고 다니는 것도 아닌데 저 뭐냐 저거?
해왕 잡는 핵인가? 어, 좀 이상해. 맞는 것 같아. 그러더니 갑자기 죽음을 택하는데. 어이, 죽어라 이 자식아. 음, 얼음으로 가둬주마. 야, 저거 해왕 잡는 핵 같은데 얘들아. 다른 데로 갑시다. 오, 해왕이다. 잘 가라. 나이스! 휴먼 에센스 바로 나와버렸잖아 얘들아. 자, 어쨌든 여러분들 휴먼 에센스를 먹어버렸다. 와, 됐다. 그러면 이제 다시 soulless만 있으면은 휴먼 각성할 수 있는 건가? 오, 그러면은 가프를 만들 수 있는 건가? 오. 근데 혹시 어원피스 피브이피 해보실 분? 얘들아 피브이피 해보자. 바지랑건. 이거 설정에서 피브이피를 풀어야 되는 건가? 아니 이거 체크해야 돼. 체크 풀어야 돼? 이거 정확히 모르겠다. 자, 때려보자. 안 맞는구나. 야야, 때려봐 때려봐. 어, 아, 아, 아파 아파 아파. 나, 나 죽었는디? <laughs> 야, 현상 이억 느낌. <laughs> 자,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어원피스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뭐 피브이피 해봤는데 다 한방컷이어가지고 피브이피는 의미가 없을 것 같네요. <laughs> 자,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끝!